오늘은 하지 날입니다. 하지는 어떤 절기인가? 이십사 절기 중에서 열 번째 절기인 이 하지는 오월의 중기로 망종과 소서 사이에 들고 음력으로는 오월, 양력으로는 대개 유월 이십이일 무렵입니다. 여름 하자죠. 그래서 날씨가 매우 더워서 머리와 몸통 및 다리를 드러낸 모양이 그 여름 하자입니다. 이 여름을 뜻하는 글자가 그렇게 생겼어요. 상형 문자로서. 그리고 지자는 멀리 날아갔다는 화살이 땅에 이름을 이룬다는 뜻의 글자로 이를 지자를 쓰죠. 그래서 하지는 비로소 여름에 이르렀음을 뜻하는 절기입니다. 예, 천문학적으로는 태양의 그 환경이 구십 도 위치해 있을 때고 일 년 중 태양의 적위가 가장 그 커지는 시기로 이 무렵에 태양은 황도상에서 가장 북쪽에 위치하게 되는데 그 위치를 하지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지에 가장 길었던 밤 시간이 조금씩 짧아지기 시작해서 이날에 이르면 가장 짧아지는 반면에 낮 시간은 일 년 중 가장 길어져서 무려 열네 시간 삼십오 분이나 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서울 북위 삼십칠 도 삼십 분이죠. 이 서울에서 태양의 남중 고도는 하지 때는 칠십오 도 오십칠 분이고 동지 때는 이십구 도 삼 분입니다. 그래서 정오의 태양의 높이도 가장 높고 일사시간과 일사량도 가장 많은 날이 이 하지날인 것입니다. 일 년 중 태양이 가장 높이 뜨고 또 낮의 길이가 길기 때문에 북반구의 지표면은 태양으로부터 가장 많은 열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열이 쌓여서 하지 이후로는 기온이 상승해서 몹시 더운 여름이 되는 것입니다. 자, 눈모내기가 대체로 끝나는 이 하지부터서는 비료치기와 벼병충의 방제 작업에 들어갔는데, 이때는 장마와 가뭄 대비도 해야 하므로 일 년 중 추수와 더불어 가장 바쁜 또 시기이기도 합니다. 메밀 파종이라든가 누에치기, 감자 수확, 고추밭 매기, 마늘 수확 및 건조, 보리 수확 및 타작, 모내기, 그루가리용 콩심기, 대마 수확, 병충해 방제 등 모두 이 시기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예 잠을 못 잔다고 합니다.
남부지방에서는 단오를 전후해서 시작된 이 모심기가 하지 무렵이면 모두 끝났는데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이 됩니다. 따라서 구름만 지나가도 비가 온다는 뜻으로 하지가 지나면 구름짝마다 비가 내린다라는 속담도 있습니다. 과거 보온용 그 비닐 못자리가 나오기 이전에 그 이모작을 하던 그 남부지역에서는 하지 전 삼 일 후 삼 일이라고 해서 모심기 적기로 여겼는데, 하지가 지나면 모심기가 늦어지기 때문에 서둘러서 모내기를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지가 지나면 오전에 심은 모와 오후에 심은 모가 다르다라는 그런 속담도 있어요. 또한 이날 비가 오면 풍년이 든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 보온용 못자리 설치로 모내기가 빨라져서 하지 때가 되면은 모는 새 뿌리를 내리고 날마다 이제 더욱 굳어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보리를 타작한 농가는 그 할매단지에 가을 추수 넣어둔 쌀을 꺼내고 보리를 넣어 잘 모셔두기도 했던 것입니다. 농촌에서는 하지가 지날 때까지 비가 내리지 않으면은 소나 돼지의 머리를 제물로 쓰고 몸통 부분은 삶아서 먹는 그 기우제를 지냈는데, 우리나라는 옛부터 삼 년 내지 사 년에 한 번씩 한재를 당했기 때문에 가뭄이죠. 조정과 민간을 막론하고 이 기우제가 성행했던 것입니다. 한 해 농사의 그 성패를 좌우하는 것이 바로 비였습니다. 그래서 기우제는 연중 행사였고 가능한 모든 방법이 다 동원되었습니다. 민간에서는 산이나 냇가에 제단을 만들고 마을 전체의 공동 행사로서 제사를 지냈던 것입니다. 제주는 마을의 장이나 지방 관청의 장이 맡고 돼지, 닭, 술, 과실, 떡, 밥, 포 등을 제물로 올리며 경우에 따라서는 무당이 제를 관장하기도 했습니다. 또 신성한 지역에 제물로 바친 동물의 피를 뿌려 더럽혀 놓으면은 그것을 씻기 위해서 비를 내린다는 생각으로 개나 소 등을 잡아서 그 피를 바위나 산봉우리 등에 뿌려놓는 풍습도 있었던 것입니다. 이 비에 대한 관심은 이미 그 단군 신화에도 나타나 있죠. 환웅이 거느리고 그 하강했다는 풍백, 우사, 운사 등 이 세 신은 모두 비에 관한 신입니다. 그래서 이 비에 대한 관심은 아주 절대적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농작물은 물을 필요로 하며 물은 곧 비를 의미합니다. 특히 농업의 주종을 이루는 그 벼농사의 원산지가 고온 다습한 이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우리나라는 그 지역에 속하기 때문에 주로 장마철에 비가 집중적으로 내리므로 그 전후인 그 하지 무렵까지는 가뭄이 계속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많이 확충되었지만은 수리시설이 부족한 때일수록 기우제가 성행했던 것입니다. 한편 강원도 평창군 일대에서는 하지 무렵 감자를 캐서 밥에다 하나라도 넣어 먹어야 감자가 잘 열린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또 하짓날은 감자 캐먹는 날이라고 보리환갑이다라는 말이 있는데, 하지가 지나면 보리가 마르고 알이 잘 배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 이 하지가 지나면은 감자 싹이 죽기 때문에 감자 환갑이라고 하고, 이날 감자 천신한다고 해서 감자를 캐어다가 전을 부쳐 먹기도 했던 풍습이 있습니다. 자, 이상 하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